귀신이 있다는 것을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증명할 수 있나요? 귀신은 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으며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존재로 알려져 있죠. 그러나 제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일정한 존재감을 일으키는 패턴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귀신들이 두려워하는 존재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부르거나 예수피를 외치면 이들의 존재감이 드러나기 시작하죠. 먼저 하급영으로 추정되는 귀신들이 나가면서 생리적인 현상이 일어나요. 기침, 트림, 하품, 방귀, 배변, 헛구역질, 구토, 침 등이 나오는 생리현상이 일어납니다. 물론 생리현상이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 귀신들의 존재감인지는 날카롭게 분별해야죠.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계속 전심으로 기도를 지속하면 중구병으로 보이는 귀신들의 존재감이 시작됩니다. 그 존재감이란 몸을 공격해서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죠. 두통과 혼미함, 어지러움, 칼로 찌르는 고통을 주는 복통, 아토피, 발진, 가려움증을 비롯해서 각종 질병을 일으켜서 고통을 줍니다. 그러나 기도를 그만두면 이런 현상도 씻은 듯이 사라져요.